반갑습니다. 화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 예, 어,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오늘부터는 히브리서를 조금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저희는, 저희 교회는, 우리 교회는 생명의 삶이라는 큐티책으로 어, 묵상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제 우리 구월달 본문이 히브리서죠. 지금 벌써 이제 삼 장을 지나고 있는데, 음, 히브리서를 묵상하는 분들의 어, 전체적인 평이 쉽지 않다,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히브리서는 이제 배경에 대한 설명이 조금 적어요. 저자도 누군지 모르고, 어, 받는 사람이 누군지에 대한 것도 이견이 있거든요. 사실 그게 이제 뭐 신학을 공부하지 않으신 성도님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묵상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을 수 있지만, 사실 성경을 풀어가고, 어, 원래 편지를 썼던 사람이 어떤 의도로 썼는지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는 의견이 나누어지기 때문에 어, 어렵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학자들 간에도 그리고 목회자들 사이에도 히브리서에 대한 모종의 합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통상적으로는 이 편지가 음, 히브리, 그러니까 유대인 백그라운드에 있는 유대교를 믿다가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을 위한 어, 서신서가 아니냐. 그리고 요즘 바울이 썼다는 얘기는 거의 다 대부분 잘 동의하지 않는 추세긴 한데, 어쨌든 간에 그, 그 유대인, 유대적 배경을 갖고 있는 신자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 때문에 편지를 썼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구약에 대한 인용이 많거든요. 왜 예수님이 유대교에서 말하는 다른 존재보다 훨씬 더 우월한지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구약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제 가지고 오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구약의 이야기가 인용되고, 그럼 구약 성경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읽거나 묵상하시면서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어, 성경을 그래서 참 이게 이해하는 게, 잘 이해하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뭐 학문적으로 조금 해야 될 얘기들이나 좀 깊이 있는 신학적 얘기를 다 다룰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제가 묵상해 가면서 성도님들이 좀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을 조금 알려드리고, 또 제가 묵상하면서 은혜 받았던 구절 한두 구절 정도 나누면 좋지 않겠나라는 마음으로 좀 가볍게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히브리서 이제 큐티 하시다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뭐 따로 연락을 드리던 아니면 영상을 찍을 때 좀 반영하든지 최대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히브리서는 지금 어쨌든 일 장에는 어 뭐 인사말도 없이 시작하죠. 그러면서 천사보다 뛰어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예수님 그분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그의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을 만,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이제 비교를 해나가기 앞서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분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고 그의 본체의 형상이다. 그러면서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시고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쉬운 성경에 보면 하나님 본체 모습 그대로다. 어, 자기 능력으로, 자기 능력 있는 말씀으로 만물을 보존하시고 죄를 깨끗게 하시고서는 높은 곳에 존엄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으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의 어떠하심과 그분의 사역에 대해서 굉장히 잘 표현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 그 자체이시고 그분이 모든 이 우주 만물을 붙들고 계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고 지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제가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때로는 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 또 그분의 약속 이런 것도 우리 가운데 굉장히 힘을 주죠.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런 일을 하시겠다는 게 이렇게 힘이 될 때도 있지만 때로는 그냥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그냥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큰 힘이 되고 은혜가 될 때가 있어요. 이제 이런 것도 경험해 보신 분들 계실 텐데 우리가 뭐 설교할 때 때로는 막 많은 적용이 필요하고 필요한 것 같아도 때로는 어떨 때는 그냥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을 보기만 해도 아, 내가 그분의 자녀라는 게 인식만 돼도 너무너무 좋은 거죠. 음, 아, 이거 참 말로 설명하기 참 힘든데 <laughs> 그 어떤 존재에 너무 탁월함을 발견하면 거기서 정말 엄청난 감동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그분이 나랑 어떤 관련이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많은 위로와 힘이 됩니다. 어, 여러, 저러, 저와 여러분 좀 히브리서 묵상하면서 좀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소원이고요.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은 아이고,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하시고 주님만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기도할 때는 꽃들도라는 찬양인데 우리 꽃들도 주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한다, 어, 그런 가사잖아요. 어, 특별히 이제 이게 일본에서 번역되어 온 곡으로, 번안되어 온 곡으로 알려져 있는데 오늘 그 제이워십의 일본어 버전과 한국어 버전이 섞여 있는 찬양 함께 들으시면서 모든 열방이 어, 찬양하는, 모든 피조물이 찬양하는 그 하나님을 같이 한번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ここに泉は湧く涙多すぎる時やがて実を結び笑い声に満ちる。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묵상할 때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과 우리의 구원자 되심이 큰 힘이 됩니다. 이것들을 우리의 힘으로 삼아 하루를 힘차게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아유, 이게 뭐 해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시간도 많이 가고. 어쨌든 이제 서론을 했으니까 어, 내일부터는 조금 더 잘 나눌 수 있도록 더 잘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축복합니다.